안녕하세요, 동치미입니다. 이 소리 뭔지 아시죠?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고 신제품 21164 산호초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. 지금 상자가 완전 조그매요. 그리고 한 이 정도 사이즈 되고요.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뜯어주고요. 이렇게 조그만 부품이 있고, 그 다음 판때기랑 큰 부품이 있는 거 이렇게 있고요. 자, 세면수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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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해요. 이거 보세요. 자, 제 손바닥만 해요, 딱. 이렇게 세 개 봉투가 있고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익사자네. 산호초라서 뭔가 알록달록하네요. 자, 스톱모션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이렇게 다 완성했는데요. 이 산초에서 제가 왜 산초 이걸 샀냐면요. 여기에 익사자가 있어서, 여기만 익사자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익사자는 그 귀환 앵무조개를 들고 있습니다. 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, 여기 알렉스 위에 보이시죠? 요거 거북이 모자? 이거를 여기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복어 이것도 있죠. 이것도 여기 산호초 마인크래프트 레고에서만 얻을 수 있고요. 여기에 기믹이 하나 있습니다. 이거를 돌려주면, 이거 아니에요. 넣고, 자, 이거를 돌려주면 가라 뿅 상자가 나와요. 자, 여기에서 안에 물고기랑 이 이상한 파란색 동그라미가 들어있거든요. 약간 청록 색깔인데 이게 바다의 심장 아닐까요? 자, 이렇게 있고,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만 복어를 얻을 수 있는데, 애기복어, 아예 애기복어가 아니고 복어가 작았을 때 모습이랑 뚱뚱할 때 모습이랑 잘 표현했네요, 다. 네, 이렇게 잘 표현해줬고요. 그러면 안녕.